오코짜리 말하는 거 아니? 즉시 그 처지 그거 팩, 그거 만들 수 있어요.
예.
가루 40.
아니, 제가 오늘 만들려고 했는데, 가루로 못 만들던데?
나 만들 수 있던데?
그거는 모험 모드 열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나 1장밖에 안, 나 그 무료로 주는 1장밖에 안 깨.
어? 저도 1장밖에 안 깼는데?
그거 만들 수 있어요? 님이 가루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가루는 엄청 많은데?
가루가 뭐 얼마나 있길래.
그게요? 얼마였더라? 아니, 그거 어차피 희귀 카드 만드는데 100밖에 안 되잖아, 근데 어차피.
저 일반 카드일걸요?
일반 카드? 어? 희귀 카드 아니었나? 처치하고 하는 거? 기원하는 거?
그건가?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일반 카드였던 건데. 나 그거 만드는데 가루 많이 안 사용했던 것 같아.
제가 아까 낮에 보니까 희귀 카드였더라고요. 근데 가루 있는데 못 만들던데? <laughs> 모험 모드 깨야 주나봐요, 그게 근데.
뭐지? 버그인가? 나는 왜
저 못 만들던데? <clears throat> 만들려고 하니까 모험 모드가 안 열려서 그런지 안 주더라고. 아니, 못 만들더라고.
그럴 리가 없는데?
네, 뱀님 말고 또 다른 분 닉네임이 뭐예요? 여기 닉네임.
막 아까
넓게장, 넓게.
아, 넓게요?
아, 저요?
네.
<laughs>
<clears throat> 야, 나 혼자서 여기 싹 캐리해야 돼, 우리 팀? 아이고야.
뭐야, 뱀님 거기 있었어? 이제 봤네. <laughs>
야, 믿을 사람이 없구만.
어? 내가 뭘 본 거지? 카구야가 두 명이나 있었네? <laughs> 버그인가?
야, 탱커 나야? 세상에.
이쿠가 유성을 들었네? 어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나 유성님?
근데 저거 유성, 근데 저거 유성이요.
저, 아니요? 마퍼.
근데 맞추기가, 아니, 유성이 저게 잘 못 맞춰, 근데 저게. 어,
어, 뭐야, 이거.
맞고,
근데 왜 죽었노?
맞고 썼으니까 그렇겠죠? 씨, 저게 안 죽어?
음, 음.
으아, 내 건데.
주셨다고.
저 레이스에는 탱커에 저 카구야 드리세요. 그렇지. 이제 죽어도 돼.
그래요. 죽으세요. 저한테. <laughs> 저 4, 50 먹었어.
<laughs> 그쵸? 그 발언. 네, 그 발언도 이제 솔직히.
근데 버섯님 저희 오픈방 많이 봐요.
아, 그리고 그 버섯님 그거 미코 할 때
네.
스캔보다는 자극제가 더 나을지 몰라요, 근데. 보통 전사 캐릭터는 스캔은 안 돼요, 근데 전사 캐릭터는.
아, 그런가? 어야.
뭐야, 이건.
아씨, 이게 왜 안 되노?
오, 슈. 어? 뭐야! <laughs> 벨트! 벨트 키 에반데? 어, 홍매 죽었네? <laughs> 홍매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었네.
나.
<laughs>
그 T 쓰고 Q 하면 범위가 늘어나요.
아, 빵!
예, 맞아요.
씨발, 얘 왜 이래?
TQ 하면 피업이랑 사거리도 늘어남.
Q? 아.
대충 그 Q <laughs>
T하고 Q 맞추면 그거 피차요.
차라리 리신처럼 그냥 W에 <laughs> 피업할 수 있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. <laughs> 리신은 W에 피업이 보자 30%였나? 그냥 방어 한번 쓰면 방어 두 번 누르면 바로 피업하는데. 근데 버사님 요새 <laughs> 왜 야스오밖에 안 하는 건데? <laughs> 제가 볼 때마다 맨날 야스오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.
네.
야스오 연습 중이에요, 지금?
조졌는데, 게임? 아닌가?
아니.
아유, 못해서 안 돼. 가라, 이쿠!
나니? 나니? 안 돼! 우리 카오야 가버렸어!
가버려. 가라, 에이린.
아, 이거 죽었네. 레미라한테 죽어야 돼. 레미라! 나 죽여! Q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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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야! 레미라, 나 좀 죽여야지. 아,
네, 저걸 양보하려 하네.
그걸 못 맞추네. <laughs> 아니, 내가 T를 써서 가만히 있는데 왜 그걸 못 맞춰, 씨. <laughs> 버그인가?
레밀 사실 시야 1로 하고, 시야 1로 하는 거 아니야? 레밀 시야 1로 하시나? 미리. <laughs> 아, 레밀한테 킬 줄래 했는데. 아, 정말.
아, 이,
오마이와 뭐, 신데,
아, 가자! <laughs>
토끼, 왜 이렇게 딜이 없어?
어, 난 살았노. 또!
왜 이렇게 딜이 없냐고. 우리 토끼 왜 탱이냐?
야,
형님!
아니야, 나한테 와, 어차피. 아!
어, 치어 8 남았다.
아, 죽었다. 뭐야, 홍미인이 살았네.
우리 토끼 탱이었음. 진짜 극탱인데?
<coughs> 야,
공 1도 안 갔는데? 토끼.
야, 난 탱커의 딜량이, 나. <laughs>
근데 홍매는 기본 딜이 있어서 공격 안 가도 딜이 충분히 나오는데.
일 가야겠다.
아, 이쿠, 왜 울고 있는 거야?
응?
어? 이걸? 어, 이걸?
응? 그 겁나 단단한데? 어? 버섯님까지 말했는데, 채팅 많이 보세요.
네.
니 카톡 그 아이디가 뭐죠? 닉네임.
네?
그 카톡 닉네임이 뭐죠?
저요? 아이디요? 카톡?
네, 아니, 닉네임,
아, 이름 말하면 안 되죠. <laughs>
닉네임. 잘못 말했어.
카톡 닉네임 제 본명인데요?
그렇군. 그 채팅은 별로 안 하시는구나.
뭔 채팅이요? 카카오톡 아니면?
카카오.
아, 카카오톡은 하죠. 근데, 아, 오픈방.
오픈방, 오픈방.
오픈방은
오픈방은 버섯인데 닉네임 잘 안 내요. 이게 가끔 미연세기 할 땐 하는데,
응, 그거, 혹시나 해서. 아니, 나는 이분이 누구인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. 혹시나 해서.
뭐야?
뭐야.
저 왜 저기 있냐? 저 언제 있었냐? <laughs> 저 왜 혼자 있어 근데?
야, 근데 얘네들 왜 이렇게 피가 많냐?
동네북이네 그냥 뭐. 씨.
비콘님 그 팁 드리기 전에 이거 바코드 보이시나요? 피체력 그 한 칸마다 100이거든요?
네.
그거 아시고 계세요?
롤도 한 칸마다 100 아니에요?
어, 난 롤을 안 해서. 어쨌든 그래요.
저 괜히 들어왔어! 형님!
야, 그걸 그냥 싸웠어야지.
뭐야? 뭐야, 얘.
어? 줄 전멸 빼네, 걔.
저 뭐냐? 우초 뭐냐? 버그인가? 하... 플래시를 저렇게 그냥 쓰는 애가 있다고? 야, 롤에서 아이언도 안 저런다. 여기는 아이언보다 못한다는, 학계 정설인가? 죽여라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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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매잡는데 풀 두 개 뺀,
아, 잠깐만!
우초 카구야 노플.
야, 너무 욕심냈다.
욕심이 강하면 죽는 법.
할 줄 알았어.
저도 살 줄 알았어. <laughs> 우리 팀 스탯이 왜 이래, 근데 대체? 카구야는 이속 4개나 찍어두고, 딜이 없어. 딜이 35밖에 안, 범역 35인데?
아,
<laughs>
야, 우추 얘네들은 왜 이렇게 체력만 안, 체력
우초는 체력이 570에다가 이속 1개 가고, 성공속인 것 같은데,
아, 뭐야.
카구야짱 가자. 하이.
야, 이건 뭐 무빙 피하는데 전 안 된다.
<laughs>
야, 평타는 무빙으로 피할 수가 없다.
평타가 탐방이 아닌 이상, 뭐, 피할 수 있는, 토끼가 왜 저 가까이 있는 걸 못 맞추냐? <clears throat> 버그인가?
어어.
내가 먹어야지.
안 돼, 근데 미코가 너무 빨리 잘리면 안 되는데, 이거.
미코가 그래도 저기 이쿠랑 레밀보다 잘하고 있음. 레밀, 아니, 저 토끼도 별로 못하고 있는데, 그냥 못하는데? 아, 저런 것을.
체력 좀 주세요. 너 체력이 너무 없어.
근데 버섯님 그거 알아요? 이 게임, 아, 똥게임인데, 전에, 제가 다이아랑 금화, 그 롤티어 다이아랑 금화도 봤었는데, <laughs>
뭐요? 뭐야. 형님!
챌린저도 봤어. <laughs>
아, 카카오에 뭐야.
뭐, 저기 없네, 꽤.
얘, 딸피 쫓아가요? 죽으면?
네, 제이 달핑.
어? 이걸 날 잡으러 풀로 쓰네?
뭐, 되게 있어.
이 쿠 그래도 Q풀은 할 줄 안, 아니, 풀 Q는 할 줄 아네. <laughs> 우리 카구야 풀이속인데? <laughs> 물몸이야, 우리 카구야.
야, 왜 뒤에 딴딴하냐?
체력 올렸으니까? 1을 이상하게 쓰는데? 카구야가? 심지어 우리 카구야 원기도 안 들어서 마나 없음, 지금. <laughs> 마나 100밖에 없는데? 카구야? <laughs>
그러면 이 한 번 쓰면 만화가 없네.
맞음. W나 뭐 E 같은 거 쓰면 바로 마나 없음. <laughs>
아, 야, 우리 아니, 우리 들토. 를 아니, 고구마 먹었으면서 앞으로 안 오고 숨네. 헐, 왜 숨지?
근데 딜턴을 왜 감전을 들었을까요? 아! 토끼! 빠르게 3타 칠 수 있는 거 없는데? <laughs>
있어, 싸우자.
QW 평까지 다 맞출 수 있으면 감전을 하겠는데 QW까지 맞춰도 평을 못 하잖아, 근데. <laughs> 카구야 죽었나? 살았네. 죽었네. 뭐지?
어?
뭐지?
어?
뭐지?
아, 우리 들토 겁나 쫄보야.
토끼보다 홍매가 더 세네? 홍매가 딜 올렸나 보네. 홍매가 딜을 올리셨나봐요.
지금, 야, 보호막 먹고 쪼는 사람은 또 처음 봤네.
180공이네. 180공이었네. 어? 시야 넓어서 반응할 만했는데 저건? <laughs> 어?
어.
어디 갔누? 사라졌다.
우리 내밀 믿을만.
레밀 이제 2kill 먹었네.
꺼져! 아! 아, 흑화 졸라 싫어, 얘.
그 WR로, W만 잘 이용하면 안 아플 수도 있어. 야, 여기 있다! 일로와! 허!
이쿠!
펀치.
솔직히 그냥 W, Q, E, R, T 할까 생각했는데 전기장판이 날라오네 바로.
<laughs> 해치웠나? 그냥. <laughs> 이코 저기 있네.
내가 이코야 스캔 보였는데, 너무 아프다.
어? 뭐냐? 우리 후구야?
와, 저건 좀
우리 후구야 왜 저러냐? 후구야 이상한데 뭔가? 버그인가? 버그 걸렸나봐. Oh shit. 놀래라.
에이. 에이.
씨, 무빙을 왜 저렇게 하니? <laughs> 일직선으로.
아! 그건 빨리 와라.
오, 포커싱! 잘하는데?
와,
포커싱 하는 거 봐라.
전매 쓸까 말까
근데 우리 카우에 포커싱 잘하는데, 그래도? <laughs>
전매에서 사왔어도 어째 저,
풀 썼으면 저도 풀 썼죠? <laughs>
어,
램 위치가 안 보이네. 저기네요.
어, 뭐야.
뭐냐? 와씨,
뭐임?
국물 쓰네.
아이고. 오! 오씨!
군님 한번 이것도 써보세요.
오마이와 뭐 신데이로.
무슨 콤보인지 아시죠, 이거?
저요?
홍보도 있어요. 써보세요.
PWRQ?
리신이랑 똑같아요, 그냥. 근데 RQQ는 안 돼요, 그거. RQQ. <laughs> 네, 그거는, 자, 되긴 되는데,
아니, 되긴 돼. 근데 약간 좀 빨라야 돼.
어허.
Q 음파, 그 음파 속도가 느려가지고, RQQ 힘들어요, 근데 그거. 아니면 그냥 저기 벽에다가 차고 주고, Q 할 수도 있긴 한데, 맞다, 근데 궁풀 된 그거. 리신처럼. 근데 그 존나 빨리 써야 돼, 근데. 궁이랑 플래시랑 동시에 써야 돼, 그것도.
이제 쿨감 가세요. 쿨감 빨리 체력하고 쿨감 둘 다 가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체력이 너무 낮다. 님 지금 1600 정도는 돼야 돼.
다 돌아왔냐? 다 돌아왔네? 뭐지?
아, 얘 안 죽었네.
아니, 이걸 여기까지 온다고? 야,
공매는 잡아야지. <laughs> 공매한테 지하철. <laughs> 대장을 잡았으니 이길 수 있겠지?
어, 뭐야.
공매 죽으면 끝날 것 같아. 뭐야, 뒤에 창이 형 있네. 우리 카오, 우리,
그 마펀도 생각하고 하세요.
근데 우리 어?
아, 마판 자꾸 까먹네.
좋은 애 맞았어? 버그인가? <laughs> 아, 일부러 맞은 거야? 근데 우리 카오야 탱인데? 체력 2200이야. 버그냐? 오. <laughs> 우리 카오야 법력 106이야. <laughs>
야, 우리 팀에 믿을 사람이, 믿을 만한 고수가 없네.
자신을 믿어야 합니다. <laughs>
내가 혼자 탱커라, 이거.
어딜 봐서 그게 탱이야, 딜탱이지. <laughs> 근데 딜도 더럽게 높네, 근데. 생각해보니까.
아, 네가 너무하다.
뭐야, 이 군.
어어.
이 군 뭐하냐, 얘는? <laughs> 대고 궁을 거기서 쓰냐? <laughs>
야, 시야를 봐줘도 어떻게 아무것도 없.
아.
오, 놀래라.
아, 뭐야. 녹아버렸네.
오, 센데? 카구야? 오, 놀래라.
근데 미코가 지금 공격력 200인 건 오버딜이.
공력 그렇게 많이 올릴 필요 없어요, 그렇게.
아, 그래요?
그거는 일단
그 오버딜이에요, 오버딜.
체력이랑 그 체력도 한 2000 넘기고 한 쿨감도 풀로 max 찍고 나서 공력을 올려야 돼요.
게임 약간 좀 공격보다 체력이 더 중요해.
어,
네, 솔직히 이거 체력만 잘 찍으면 바로 중수 올라와.
스탯만 잘 찍어도 그냥 반응 가요, 일단 근데.
근데 체력만 찍어도 반은 가.
롤은 그냥 어차피 템이 그냥 다 알아서 맞춰주니까 괜찮은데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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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 어?
아, 스턴, 씨, 진짜, 그지같네.
어? 오, 막 내가 먹어야 되겠는데, 이거.
음. 아, 형님?
오, 미코 단단한데? 오, 뭐야. 오, 뭐야! 버그인가?
만화 찍어야 돼요. 그걸 근데 저걸 잘리면 안 돼. 저걸 버티는 게 미코거든. 아니, 진짜 이렇게 끌어도,
어어. 오, 쉣.
어, 저게 안 죽어? 와, 씨.
힐 썼지롱.
존나 단단한 거 봐. 씨. 어. 아! T! 아! T 못 눌렀다.
오, 죽었다.
아. 스마트 키였으면 T 썼다. <laughs> 제가 롤 하다가 이게 불렁자 하면 non-target skill 같은 거 잘 못 쓰겠다, 근데. 타겟팅 스킬이면.
아,
어? 뭐지?
어? 어, 던데.
도망가.
죽어라!
아, 씨.
아,
국내, 너의 약점은 다 보인다고.
야, 근데, 야, 카고야 대놓고 오는데 저걸 안 맞추.
뭐야.
아, 이속 한 개도 안 가니까 딜이 잘 나오네. 이게 바로 영이속 유카리. <laughs>
야, 너 그거 저번에 그 고수들 방에서 했다가 욕먹었.
어? 가오야 그냥 맞아준 거.
아니, 그럼 왜 저 자리에 있
이쿠 저기 뒤에서 쏠 것 같은데 존나 각을 못 보는구나.
어, 뭐야.
제가 오케이 이겼나 이거. 신화 한 것도 없는데 진각을 못 봐가지고. 아, 까비.
어, 뭐야.
아,
으악!
아이고, 큰일 났다.
근데 생각해보니까 홍매 저거 CC기 맞아도
어?
아니, 미친.
어, 이거.
터졌다. 어, 아, 저걸?
오.
오! 미친. 과연? 벌주나 홍매? 아, 피 차는 거 봐, 홍매. 어? 좆됐다. 토끼 좆됐다. <laughs> 이 빠졌다. 이거 Q 피하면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.
어디서 실력이 안 돼.
근데 우리 팀 뭐지? <laughs> 우초랑 후구야 13데스 뭐냐? <laughs> 후구야.
아, 우리 뒤 한 명만 잘했어도.
우초가 왜 저렇게 급발진하면서 가냐? 쟨 왜 뒤로 가냐?
어, 뭐야.
<laughs> 아, 또 입구 저기 있네.
이 게임은 체력 많이 찍으면 이득.
아!
전 게임.
죽었다. 아이고.
아, 씨.
끝났다.
이 디바이스.
와, 찼으면 죽였다, 저거.
<laughs> 근데 나는 애초에 마법사 캐릭터 잘 못해건데, 어차피. 전사 팔았어.
아니, 씨.
어디로 왔죠?
내미 미친 거 아니야, 저거? 아니, 저,
아, 급발진한 홍매였습니다. <laughs> 홍매 죽어서 끝나겠는데, 이거?
아, 내미라, 저, 어떻게 저길 보내냐.
레벨도 근데 쓸 줄 몰라, 근데 이거.
아이고.
휴. GG.
맞다.